안녕하세요. 신자매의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언니님이 직접 만든 옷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직접 만든 옷으로 꾸민 여름 하울을 제외하면 옷 영상은 2주 정도 만에 올리는 것 같아요. 제작 과정과 피팅 촬영, 편집까지 언니님과 시각을 맞추다 보니 2주 정도의 시간이 훌쩍 지나갔어요. 또 2주 정도 뒤에는 언니님이 직접 만든 한복 영상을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와 함께 직접 만든 가을 하울 영상도 준비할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세요. 이번 룩의 컨셉은 중세 스타일의 홈웨어인데요. 중세 스타일 하면 드레스 느낌이 많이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길고 스커트 안에는 샬을 넣어 풍성하게 보이도록 했습니다. 소매의 레이스 사이에는 고무줄이 들어가서 보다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요. 하이 웨이스트 스타일로 옆선을 보면 앞쪽은 좁고 뒤쪽은 넓게 만들어져서 날씬해 보이면서도 편한 홈웨어입니다. 그럼 제작 과정 브이로그를 보러 가실까요?
이번에 만들 중세풍의 파자마에 사용할 원단입니다. 원단은 이쁘니네에서 구매했고요. 레이스 역시 이쁘니네에서 구매했지만 현재는 모두 품절 상태입니다. 인견 레이온 요루지입니다. 요루지라 봉제 시 늘어나는 부분을 조심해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잠옷으로 사용하기에 좋아 선택해 보았습니다. 홈페이지에서는 내추럴 베이지 색상이라 하지만 실제로는 연한 핑크톤에 가깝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원단의 비침도가 꽤 많은 편이라 안감은 필수로 넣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찰랑거림이 있는 데다 원단도 얇기에 주름을 잡기는 수월할 것 같네요.